문 열어라.
백이십일 장입니다.
문 열어라.
하나님 생각에 안식만 나오며 십자가 우러러 구슬 비우오니 인자한 우리 구세주 내 영혼 위로하소서. 오 주 예수 영혼의 빛이여 불쌍한 죄인 돌보사 위안해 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자매 여러분, 거룩한 미사를 합당하게 봉헌하기 위하여 우리의 잘못을 반성합시다. 구역에서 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집 주인이 누구죠? 예, 로사.
일 구역장입니다.
예, 그러니까 많이 또 특별히 오늘 미사를 통해서 예수님 또 성체성사의 모습으로 오시니까 이 가정에 평화 기원하고 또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 어, 가정 미사지만은 또 성지주일 특별한 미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 뭔가 하나 예수님께 청을 드리세요. 아시겠죠? 음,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뭐 복권 당첨 청합니다 이런 거 말고 <laughs> 마음의 평화, 또 자녀들의 어떤 행복, 아니면은 또 내 몸에도 또 건강한 어떤 부분 이렇게 청하시면 돼요.
하지만 합니까?
두 가지 하면 예수님이 헷갈리시니까 한 가지만, 하나만, 응? 이렇게 간절히 우리 그런 영혼으로 구령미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일 구역에서 일 구역에 있는 모든 가정을 위해서 오늘 미사 봉헌했습니다. 그리고 장전선 로사 자매, 로사 가정을 위해서 주님께 미사 봉헌합니다. 그리고 이윤희 아셀라 자매, 누구세요? 아, 이강재 베드로를 위해서 위령미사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박송자 안나 자매님 어디? 아, 그러시구나. 조상님과 부모님들을 위해서 위령미사 봉헌합니다. 네. 그리고 일 구역 사 반, 일 구역 사 반에서 이강재 베드로의 영혼을 위해서 위령미사 또 봉헌했습니다. 자, 우리 이런 미사 지향 특별히 기도하면서 경건하게 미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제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구세주께서 스스로 자신을 낮추시어 사람이 되시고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셨으니 저희도 주님의 수난에 참여하여 부활의 영광을 함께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모두 앉겠습니다.
입니다. 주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제자의 혀를 주시어 지, 지친 이를 말로 격려할 줄 알게 하신다. 그분께서는 아침마다 일깨워 주신다. 내 귀를 일깨워 주시어 내가 제자들처럼 듣게 하신다. 주 하나님께서 내 길을 열어주시니 나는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았다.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뜯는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그러나 주 하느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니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그러기에 나는 내 얼굴을 차돌처럼 만든다. 나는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을 것임을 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보는 사람마다 저를 비웃어대고 입술을 비축거리며 머리를 내젓나이다. 주님께 의탁했으니 구하시겠지. 그분 마음에 두니 구해내시겠지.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개들이 저를 에워싸고 악당의 무리가 둘러싸 제 손발을 묶었나이다. 제 뼈는 마디마디 셀 수 있게 되었나이다.
하나님, 저의 하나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저는 당신 이름을 형제들에게 전하고 모임 한가운데에서 당신을 찬양하오리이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야곱의 모든 후손들아, 주님께 영광 돌려라. 이스라엘의 모든 후손들아, 주님을 두려워하여라.
하나님, 저의 하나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그러므로 하느님께서도 그분을 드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분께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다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모두 고백하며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잠시 일어나서 복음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복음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저기 짧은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도 자고 있느냐, 아직도 쉬고 있느냐, 이제 되었다. 시간이 되어 사람의 아들은 죄인들의 손에 넘어간다. 일어나 가자. 보라, 나를 팔아넘길 자가 가까이 왔다. 그러자 곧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유다가 다가왔다. 그와 함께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과 원로들이 보낸 무리도 칼과 몽둥이를 들고 왔다. 그분을 팔아넘길 자는 내가 입맞추는 이가 바로 그 사람이니 그를 붙잡아 잘 끌고 가시오 하고 그들에게 미리 신호를 일러두었다. 그가 와서는 곧바로 예수님께 다가가 말했다.
스승님.
그러고 나서 입을 맞추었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께 손을 대어 그분을 붙잡았다. 그때 곁에 서 있던 가운데 한 사람이 칼을 빼서 대사제의 종을 내리쳐 그의 귀를 잘라버렸다. 예수님께서 나서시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강도라도 잡을 듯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나를 잡으러 왔단 말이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지만 너희는 나를 붙잡지 않았다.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리 된 것이다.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달아났다. 어떤 젊은이가 알몸에 아마포만 두른 채 그분을 따라갔다. 수석 사제들과 온 최고의회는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려고 그분에 대한 증언을 찾았으나 찾아내지 못하였다. 사실 많은 사람이 그분께 불리한 거짓 증언을 하였지만 그 증언들이 서로 들어맞지 않았던 것이다. 더러는 나서서 이렇게 거짓 증언을 하기도 하였다.
우리는 저자가 나는 사람 손으로 지은
성전을 허물고 손으로 짓지 않은 다른 성전을 사흘 안에 세우겠다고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들의 증언도 서로 들어맞지 않았다. 그러자 대사제가 한가운데 나서서 예수님께 물었다.
당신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소. 이자들이 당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데 어찌 된 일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입을 다무신 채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대사제는 다시 물었다.
당신이 찬양받으실 분의 아들 메시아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그렇다. 너희는 사람의 아들이 전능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다니. 이는 번역하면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이다. 곁에 있던 자들 가운데 몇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였다.
저것 봐, 엘리야를 부르네.
그러자 어떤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을 신포도주에 적신 다음 갈대에 꽂아 예수님께 마시라고 갖다 대며 말하였다.
자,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 내려주나 봅시다.
예수님께서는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갈래로 찢어졌다. 그리고 예수님을 마주보고 서 있던 백인 대장이 그분께서 그렇게 숨을 거두시는 걸 보고 말, 말하였다.
참으로 이 사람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 잠깐 앉겠습니다. 저녁 먹었어요?
네.
저녁 못 먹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가난해서 못 먹는 게 아니라 노니라고 일하는 거라고. 그런가 하면은 근자에 오면서 우리가 먹는 데 너무 많은 것들을 소비합니다. 그래서 풍요로워졌거든요. 예전에는 먹지 못해서 병이 많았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먹어서 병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옛부터 사순절 동안 우리가 뭘 했어요? 단식이라는 개념을 갖고 음식을 절제하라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한 주간이 성주간인데 마지막으로 이제 사순절 동안에 우리가 얼마만큼 절제했는가, 또 얼마만큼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스스로를 좀 극기했는가, 이런 걸 돌아보면서 예수님의 수난에 참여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부활을 맞이하게 되죠. 첫 번째, 아, 부활절 마지막 이 주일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성지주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장황하고 긴 수난복음을 우리는 읽었죠. 자, 수난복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께서 무고함을 당하는 거거든요. 빌라도와 유대인들과 군중들이 예수님을 여러 가지 면에서 힘들게 합니다. 군중, 군, 군인들은 오히려 그분에게 조롱하고 고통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그냥 넘어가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왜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있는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 장님을 눈뜨게 하고 문둥병자까지 낫게 했던 그 능력을 발휘하지 않으시고 이게 끝까지 당하시기만 할까? 왜 그랬을까요? 물론 우리가 여러 가지 추측할 수 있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이미 겟세마니 동산에서 모든 것을 다 맡기신 겁니다. 할 수 있으면은 이 죽음의 잔을 내게서 비껴가게 해주십시오. 그렇지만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하면서 이미 그때 예수님은 모든 걸 받아들이신 것이죠. 신적인 능력을 감추셨습니다. 순수한 인간으로 그렇게 수난의 길을 가셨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렇게 구역미사를 합니다. 또 여기 계시는 많은 분들은 신앙생활 오래 하셨죠. 자녀를 키우면서 또 배우자로서 부부생활을 해나면서 성질이 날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질을 부리셨더라면 확 그냥 하늘에 불을 내려서 어떻게 했을는지도 모릅니다. 잡으러 왔을 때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그랬잖아요. 예수님, 천사들의 불칼을 가지고 와서 이들을 치게 하십시오. 그래서 예수님 그랬죠. 칼을 갖고 휘두르는 자는 결국 칼로 망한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순순히 잡혀가셨습니다.
안식과 절제, 사순절의 큰 교회의 가르침을 우리가 조금은 실천했다면 이제 다시 한번 성지주일을 맞이하면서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걷는 예수님을 우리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도 뭔가 따지고 싶고 뭔가 성격을, 성질을 부리고 싶고 뭔가 비판하고 불평하고 싶은 거 한 번쯤 우리가 접고서 상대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느님께 한번 맡기면서 묵묵히 우리가 삶을 걸어가 보면은 우리도 깨달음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꽃은 추운 겨울을 지내면서 절대 나무, 꽃나무들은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은 다 꽃을 피우는 거거든요. 고통 속에서 피는 꽃이 훨씬 아름답습니다. 이번 성주간에 자, 교회 여러분, 나에게 있어서 하느님의 축복이 더 강하게 내려오고 또 내 안에 이미 와 있는 하느님의 축복을 좀 깨닫도록 우리가 화가 날 때도 조금 참고 그리고 뭔가 호기심이 있을 때도 좀 누르면서 평상시에 우리가 하던 여러 가지 일에 더 정성을 들여야겠습니다. 매일의 기도도 좀 더 적극적으로 기도를 바치고 일주일 우리가 하는 묵주 기도도 좀 더 정성을 들여서 성모님께 바치고 일주일이니까 그렇게 해서 부활절날 정말 왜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하고 기쁜 삶인지, 또 어떤 것이 정말 진리를 향해 움직이는지 좀 깨닫게 해주시라고 그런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우리 미사 열심히 하고 또 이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교우분들 주님 축복받도록 같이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경 앉아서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잉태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동정녀 마리아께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형제 여러분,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으로 죽음과 부활의 파스카 여정을 보여주시는 하느님 아버지께 은총을 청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용사이신 주님, 주님의 교회를 굽어 살피시어 죽음을 무릅쓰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교회가 언제나 어디서나 용감하게 복음을 전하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정치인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겸손하신 주님, 국민들의 뜻을 받들려는 정치인들에게 지혜와 식별의 은총을 주시어 개인의 이익이나 명예를 앞세우기보다 공동의 이익과 안전을 위하여 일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예비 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목자이신 주님, 주님 수난 성지주일 미사에 참, 함께한 예비 신자들을 보살펴 주시어 그들이 첫 마음을 잃지 않고 새로이 태어나는 세례 성사를 충실히 준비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지역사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창조주이신 주님, 겨울을 지내고 봄을 맞이한 저희 지역사회를 굽어보시어 새 봄의 설렘과 희망을 주신 주님을 찬미하며 이웃과 더불어 기쁘고 힘차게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구원자이신 주님, 파스카 여정을 따라 거룩한 한 주를 시작하는 자녀들의 바람을 즐겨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양준비성가 이백십 장입니다.
나의 삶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시리요.
성령의
선한 일을.